안녕하세요. 아산에 사는 조상희입니다. 오늘 첫 번째 도전입니다.
마스터즈 첫 번째 일 번 도전자거든요.
예, 예, 일 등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오늘 일 등. 자, 계량부터 해주시죠. 네, 계량부터 해주시고요. 거울이 있으니까 네, 이렇게 네, 됐습니다. 작년에도 참여하시고 올해도 참여하고
네.
좋습니다. 올해는 팔백만 원 상당의 대회 준비되셨습니까?
네네.
준비되시면 시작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시작하시면 누르겠습니다. 육 분 동안 삼십 그램으로 사십 밀리리터 커피를 추출하는 대회구, 추출량이 모자라면 바로 깨끗한 물을 가수할 겁니다. 룰은 아시죠?
네네.
좋습니다. 오늘 올해 첫 도전자 마스터즈 총상금 팔백만 원입니다. 네, 긴장이 되거나 하진 않으시죠?
예.
네, 이제 시작이니까요. 지금 출발, 이제, 이제 시작하면 올 한 해, 올 한 해 동안 진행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에, 오늘 하루는 일 등, 그쵸?
예.
유지가 되면 한동안은 일 등을 계속 유지할 거고요.
육 분 동안 진행하는 거고 사십 밀리리터니까 어, 추출이 다 끝나면, 추출이 다 끝났을 때 드리퍼째 이동시켜주면 되겠, 되시겠습니다.
네.
아래에 있는 저울은 정밀 저울이에요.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까지 체크가 되거든요. 계속 집중해 주시고요. 추출량 잘 보이시나요?
네네.
좋습니다.
추출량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네네.
사십 밀리리터가 되시면 드리퍼째, 드리퍼째 옮기시면 돼요. 그냥 드리퍼 자체를 옮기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시간은 삼십칠 초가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긴장되시나요?
예.
어떠셨습니까? 아, 자, 소감은 먼저 이걸.
어, 예.
자, 아래쪽에 제가 자, 이걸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끝까지, 아래까지 완전히 누른 상태로 뺄 거예요. 저울이 움직인 거 보셨죠? 이대로 드리면, 네, 그대로 올리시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추출 농도와 당도 합산 점수로 대회 기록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긴장되시나요?
네네.
어쨌든 오늘 일 등이에요.
네네. 오늘 일 등 하려고 왔습니다.
<laughs> 농도 당도 확인하고 합산 점수 체크한 후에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점 육구.
오.
좀, 좀 아쉽습니다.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네네네.
좀 아쉽습니까?
이 점대는 나왔으면 했는데 쉽지 않네요.
또 그래도 오늘 일 등이에요.
네. 예, 오늘 일 등입니다. 네.
앞으로 주-, 도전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이 콩이?
또 하겠습니다. 어, 좀 이게 좀 변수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집에서 할 때는 그래도 좀, 음, 좀 잘 나왔던 느낌이 있는데 오늘 연습할 때 보니까 좀 맹물 느낌이 많이 났고, 네, 좀 그때그때 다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